자, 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, 빌딩과, 그쵸? 많은 그 돈, 달러, 예, 예, 그 다음에 아주 좋은 자동차, 예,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런 채권, 뭐 그런 것들, 미녀, 미녀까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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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녀까지도 할게요, 미녀, 예, 빌딩, 카, 돈, 이런 것들을 가지려면 첫 번째고 두 번째고 세 번째고 네 번째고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. 명분. 명분. 이유가 있어야 돼요. 소유에. 예. 여러분. 여러분은 빌딩을 가질 명분이 있나요? 좋은 거 먹고 크루즈하고 해외여행 다니고 어? 좋은 아이들 좋은 교육 시키고 그게 명분인가요? 그런 명분은 누구나 다 있습니다. 다 가지고 있는 명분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는 그런 빌딩이나 그런 게 가지 않는 거죠. 예. 뭐 이유가 있나요? 이유, 이유, 이유가 있어야 돼. 명분과 이유가 있어야지 그 많은 것들을 소유할 수 있고 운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만약 백억이 지금 당장 내일 아침에 하루 만에 쓸, 쓰라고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쓰겠습니까? 쓸 수 있습니까? 예? 이 바보 두사는 쓸 수 있습니다. 백억 모자랍니다. 예. 전 세계적으로 이천이 개의 빌라를 그 매입을 하고요. 예? 그 다음에 한국에 백팔 개 정도의 그런 그 카, 커피숍, 카페 그런 것들을 운영을 하고요. 예. 그 다음에 여러 엔터테이너들을 이렇게 그 융성, 그 육성을 하고요. 예. 많은 교육기관을 만들 것이며, 예. 많은 인력, <laughs> 어쨌든 그 농장도 이렇게 하고 전 세계를 리더하고 밝고 아름답게 만드는데 쓰일 것입니다. 여러분들은 백억, 천억이 들어온다면 어떻게 쓸지 바로 저처럼 이렇게 바로 말, 말할 수 있, 있겠습니까? 예. 명분이 있으면 이 우주는 바로 그 사람한테 돈을, 돈을 보내주기 시작하는데요. 돈과 사람을 보내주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이 바보도사한테 요새 돈과 사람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바보도사와 같이 이런 것들을 같이 소유하고 운영하고 싶지 않으십니까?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로 전화주세요.
여러분이 진정으로 이 빌딩과 많은 돈과 그 다음에 고급 차와 미녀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좋은, 좋은 사람들을 소유할 수 있는 명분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많은 것들을 운용을 해서 운용의 미를 살려 이 지구를, 인류를 밝고 어두운 곳을 하나씩 하나씩 없애는데, 그리고 인간성을 그 사람됨을 이렇게 성취하는데 그 많은 시간과 노력을, 에너지를 이렇게 써야 될 거라고 봅니다. 여러분, 함께 해주실 거죠? 네. 그래야지만 여러분한텐 밝은 미래가 있습니다. 지금 세상은 많이 혼탁해지고 어두워지고 있는데요. 바로 한 줄기 빛과 소금과 같은 그런 이 바보도사의 이 그 콜에, 해피콜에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하하하. 자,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고 더 의미 있는 내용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. 제발!